상황이 좀 심각하더라고요. 그 사람이 아니 또 무슨 다른 목적이 있나 하고 제가 그 물어보고 그랬었는데, 뭐 다, 다도구 업체, 그러니까 배관 그 공사한 그 공사 업체의 직원이었었는데 그거 끝나고 구월 뭐 말 정도에 그만뒀다 그러더라고요. 인건비 다 받고 뭐 자기는 그런 거 없는데 그 포천 시민들이 그 안전에 굉장히 문제가 있을 것 같다. 자기 양심에 찔려가지고 지금 제보를 하는 거다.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제보를 해준 거예요. 지방서대로 그 제대로 공사가 용접이 안 됐다. 그거는 분명하다. 그 특히 터빈하고 연결되는 배관 쪽에가 뭐 적어도 육십 퍼센트는 그 시방서대로 용접이 안 됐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발전소 전문가한테 통화를 해봤어요. 그랬더니 그 문제는, 그 문제가 정말로 있다 그러면 지에스 입장에서도 그건 확인을 꼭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굉장히 위험한 거래요. 그, 그게 이제 어느 발전소에서 한번 그런 사고가 있어가지고, 어, 굉장히 그 큰 사고가 있었다 그러더라고요. 발전소에서 배관 용접이 제대로 안 돼가지고. 그러니까 굉장히 큰 사건이죠. 그래서 이거는 그냥 그 촉구만 이렇게 하고 말 게 아니라 이거는 그 시민이 같이 참여해서 조사가 이루어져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그것까지 모르고 내시경 얘기는 알아듣겠더라고요. 알티라고 그러던가 뭐 엑스레이 비슷하게 찍는 게 있나 봐요.
음.
네. 그래서 그걸로 찍어보면 알 수 있다 그래요. 그래서 그런 걸로 검사를 하고 지에스 쪽에서도 아마, 어, 저희가 뭐 밴드에도 올리고 그랬으니까 지에스 측에서도 이제 이 사안을 알고 있을 거예요, 현재. 그러면 거기도 굉장히 뭐 크게 생각하고 있을 것 같아요. 그럴 때 그 음, 시청에서 이게 그 정확하게 검- 조사해서 행정조치도 하고 이렇게 해야 되지 않나 그래서 그 온 거거든요.
터빈 쪽에 배관 용접 때문에 그러신가 보죠, 그쵸?
네, 터빈 쪽에가 특히 그렇게 부실하게 됐다 그러더라고요. 보일러 쪽에도 배관이 그렇게 음, 확실하게 용접이 안 된 음, 부분이 많이 있는데 터빈 쪽에가 특히 배관이 뭐 열흘 공사해야 될 거를 삼 일에 하고 그랬다 그러더라고요.
음. 저희 그 건축 부서에서는 제가 법을 찾아봤는데, 뭐 저희 건물 자체에 대한 뭐 난방이나 급수, 배관 이런 거에 대한 설비지, 여기 태, 뭐 여기 터빈 배관용 그쪽에서는 저희 부서가 다른 데더라고 이게 어느 어느 부서인지는 모르겠는데, 예.
네. 그것도 어, 그것이 설비 설비이기 때문에 건설하고는 관계가 없다는 그런 건가요?
건축하고는 또 관계가 없더라고 이게.
음, 그러면 그거는 어,
저희도 아직 어디인지는 파악을 못했어요 이게. 오늘 저희도 연락을 받아가지고. 강하수도 그런 거는 건축이 할적 일괄적으로 같이 나간다고 이게.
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그 석탄 화력발전소 건설에 대한 부분은 건설과가 지금 답변을 하고 있잖아요.
예,
근데 건설 관련된 것이 아니라고 하면 어, 배관은 이제 어, 설비 쪽이니까 담당 못하겠다, 우리는 답변 못하겠다 그러면 뭐 다른 부서가 해야 될 거 아닌가요?
예, 예, 음. 저도 그건 모르겠어요. 그렇게 답답한 거예요.
야, 이게 참 시청이 답답하면 시민은 엄청 답답한 거예요.
음,
예? 아니 시청은 여기 시 내에서 있는 일들을 뭐 어떻게 어, 뭐 효율적으로 뭐 담당도 하고 뭐 해결도 해야 되는데 시가 우리가 어디서 하는지도 모르겠다고 하면 지역경제과에서도 뭐 여기가 인지 아닌지 모르겠다고 해버리면 그 오늘 돌고 돌다가 오늘 하루 다 가겠는데요, 저도. 예.
일단 뭐 그렇게까지밖에 답변을 못 주시면 더 들을 말이 없잖아요, 그지? 그러니까 지역경제과는 한번 가볼 필요가 있겠다.
예,
그러면 그 알아는 보시겠죠?
예.
기업 좀.
부서에 대한 부분. 그럼 부서에 대한 그 어떤 뭐 주무부 부서든 관청이든 간에 대한 알아보심에 대한 답변은 주셨으면 좋겠는데요. 그걸 저희가 알아봐야 될 건 없잖아요.
근데 뭐 알아봐서 저기 해주시죠 뭐.
알아보셔갖고 답변을 좀 주셨으면 좋겠는데 내일까지는 가능할까요? 저녁이나 내일까지?
가능하겠지 뭐.
예를 들면,
글쎄요.
그게 그렇게 어렵겠어.
음,
그게.
예, 예, 뭐 어렵지 않으니까. 왜냐하면 이거를 제가 시청에 와서 물어보니 모른다.
음, 음,
그러면 그 부서를 제가 찾아야 될 건 없어요. 시민이 와서 부서 찾고는 어렵잖아요.
음. 근데 그 제가 이런 말씀 드리면 죄송한데 이게 주무 부서가 여기인데 저희는 가지는데 여기는 이제 오신 거잖아요.
예.
네.
그러니까
처음부터 여기 가셨으면은 더 많은 그 답변을 얻을 수가 있는데, 예.
이게 예를 들면 주무부서가 여기라고 알려주고 온 거예요.
음.
건, 저쪽에 건설과인가 있잖아요.
건설가요?
예, 건설과에서 주무부서, 그러니까 거기도 모르고 여기도 모르고, 그러면 주무부서를 알, 저한테 알려줄 만한 부서를 알려주세요.
저기서요? 저기서 몰라서 그랬던 거예요, 저기서. 네. 음. 음.
그럼 거기 가서 물어볼게요.
지역경제과죠.
지역경제과 분명한가요?
기업, 기업 지원과
주무부서, 그러니까 거 가면 분명한가요?
거기서, 거기서 그 담당하고 있는 거죠. 예. 예.
그 담당 부서가?
예. 예.
거기 가면 또 다시 여기가 뭐 어떻다 이런 얘기는 안 들을까요? 지금처럼?
글쎄요, 거기서는.
그러니까 애매하시잖아요.
예.
그러니까 제가 가서도 그럴 염려가 좀 있어요.
예.
그런데 그 최소한 책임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시청이 좀 알려줘야지. 왜냐하면 이거 뭐 찾아다니느라고, 그러니까 찾아다, 그러니까 음, 주무부서도 못 찾고 있는 것은 어찌 보면 시청 책임인 거예요. 어디서 이런 역할을 하는 일을 하는지도 어, 알려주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렇다고 하면 부서 다 쫓아다닐 수도 없고.
하고 어떻게 조치할 것인지 그거에 대해서 안전 확보를 하고 행정조치를 바라고 왔는데, 여기서는 건축에 대한 것만 감독을 하지 설비에 대한 것에 대해서는 모른다.
예. 네. 음.
그리고 담당 부서도 모르겠다. 그래서 어이없는 실정입니다.
건축, 원래 건, 건축 설계 아닌가요?
그 저희도 건설과에다가 물어보고 여기가 담당 부서일 것 같다 그래서 일로 온 건데, 여기서는 건축, 일반 건축에 대한 것만 담당하고 그 내부 설비에 대한, 발전소 설비에 대한 부분은 자기 그 시방서도 자기는 못 받았, 설계도도 못 받은 부분이다.
음. 음.
이렇게 하니까 <laughs> 어디가 그 담당 부서냐 해도 어, 알아보겠다, 이 정도밖에 들을 수 없어서 답답합니다.
그렇죠. 우리, 그렇다면은 포천 시민들에게 이 오늘 그 제보 온 거, 그거에 대해서 한마디 해주세요.
네, 발전소가, 석탄발전소가 절대로 포천에 음, 완공돼서 건, 음, 가동되는 것은 우리가 볼 수가 없습니다. 어, 그 과정 중에서 우리가 싸울 수 있는 부분은 싸워야 되는데, 현재 어, 배관을 담당했던 분이 제보를 해주셔서 배관의 용접이 제대로 안 됐다, 시방서대로 안 됐다, 그래서 위험하다, 초고속으로 움직이는 증기를 그 감당해야 되는 배관인데 그 이음새가 부실하게 용접이 됐다 그러면 언제든지 폭발할 수 있다, 이런 제보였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포천 시민의 안전을 위해서도 어, 빠른 행정조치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똑같은 거 돌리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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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나중에 그게 파봤는데 이상이 없어서 그때 있었나요, 이상이?
이상은 있었죠. 네, 시방서대로 안 한 거는 이상이 있었는데 안전상 문제가 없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무마가 됐죠.
예. 문제가 없다, 그렇게, 예. 예.
네, 이상은 분명히 있었죠. 근데 어, 시방서대로 안 했는데도 불구하고 문제가 없다는 그 논리가 좀 안 맞기도 했었죠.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그 그때 가스안전공사인가 뭐 어디서 그 한 건데 이해는 좀 안 갔죠. 시방서대로 안, 안 했는데 안, 문제가 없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가. 근데 이 부분은 그 석탄발전소, 발전소 관련 전문가한테 물어봤는데 이게 만약에 정말 용접이 제대로 안 됐다 그러면 상당히 큰 문제, 그 고압가스관 배관하고 비슷하게 굉장히 큰 문제라 그래요. 음, 고압증기가 지나가는 거기 때문에 그게 폭발하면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다 그러는 거거든요.
일단 이거는 저희가 포천시에다 해야 되나, 산자부에다 되나 모르겠네요. 이게 저 인허가과에서 뭐래요?
그러니까 허가 담당관실에서도 잘 모르더라고요.
이게 참 애매해요. 예.
예.
시청에서도 모르겠대요. 우리 부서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포천 관내에 있는지 여부도 잘 확인이 어렵대요.
시민, 시민들은 시청으로 올 수밖에 없잖아요.
예, 예.
예, 근데,
그러니까 이제 저희도 이따가 기업지원과 질의가 있어요. 산업단지 관련해서.
예.
그때 질의할 때 이걸 가지고 질의를 해볼게요.
터빈 쪽에 검사하면 육십 퍼센트 이상은 예, 잘못됐다 그래요.
육십, 칠십 퍼센트가 잘못됐대요.
터빈에서 배관 이음 부분이에요.
아, 네네네.
네, 터빈으로 이어지는 배관이 있, 있단 말이에요. 보일러도 배관이 있고 터빈에도 배관이 있는데 보일러 쪽은 좀 덜한데 터빈 쪽에가 그렇게 배관이 안 됐다는 거예요. 터빈 쪽에 그 내시경 검사라는 게 있는데 그걸로 하면은 이렇게 어렵지 않다 그러더라고요. 내시경 검사를 하면. 알티라는 검사를 가 있는데 그건 비파괴 검사 방법이 있는데 그거는 그것도 감리가 아마 그거 한두 개 잘한 데만 찍어가지고 감리를 했다는 거 보니까 예.
예.
감리도 한 적이 없대요. 그 사람이 한 몇 달 있었는데 감리가 와서 감리 활동하는 걸 본 적이 없대요.
석투본하고 시하고 지에스하고 뭐 협의는 계속 하세요?
아니, 없어요.
시에서는 계속 협의한다고 저한테 보고할 텐데요.
지난번에 회의, 그, 현안회의 엘엔지로 변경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두 번 그 회의하고 그 뒤에는 없어요. 근데 이제 시장님한테도 뭐 이렇게 건의서 해가지고 십일월 일일 날 면담 요청을 했는데 아직 면담이 이루어지지 않고 이번 토요일 날 아침에 만나자고.
아니, 제가 계속 이, 이 사격장하고 이, 이거 문제로 석탄 부분으로 인해서 계속 회의를 갔다 왔었어요.
네.
갔다 왔는데 이제 행정관들이 여기 내려오고 나서 제가 이제 한 달 정도 시간을 줬는데 저한테 피드백이 안 돼서 제가 그 민정비서관에다 좀 뭐라 그랬어요. 그래서 올라가서 미팅을 했는데 한 세 번 정도 산자부를 불러다가 뭐 얘기하고 대안을 만들어 와라 이렇게 접촉을 계속 했어요. 청와대에서도 했더라고.
하여튼 그런 부분에 대해서 시장님을 이제 토요일 날 아침에 만날 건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그 저희도 좀 그 건의를 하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건 이게 모르겠어요. 이게 메아리가 돼서 자꾸 저도 힘든 게 가서 막 회의하고 뭐라 그러면 저한테 그래요. 의원님, 우리가 의원님 때문에 맨날 이렇게 불려 나오는 것도 행정관들이 그래요. 개인적인 것 때문에 그렇다 치더라도 지방자치단체에서도 움직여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게 참 어려워요, 이게.